어, 이거는 일 렙이고 웨이브 좀 쌓여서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큰 거 온다. 네.
레오나 먼저 달려들고 이 레벨 일단 찍긴 했어요, 제이스가. 근데 와, 깔끔해. 어, 좋아요. KT 시작이 너무 좋아요. 바로 퍼스트 블러드. 아무런 코스트. 레오나 점멸 정도 빠지긴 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아, 다이브 당할 것 같은데 웨이브 먹고 죽는 게 낫나?
근데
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 퍼펙트 제발!
눈치
살아야 돼! 아, 더블유 피해야 되는데 삼주격이랑 같이 들어가가지고 airborne 연계가, 아.
그러면서 연계로 들어가. 일지 아니면 그냥
네, 이거는 한화가 싸움을 회피하는 구도긴 하거든? 근데 정글 구도가, 이게 미드 정글 구도가 지금 케이티가 유리해가지고 속도전 싸움하기 괜찮긴 한데 하나만 먹고 용으로 뛰나요? 좀 늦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어, 이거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이죠? 아, 근데 속도가 이미 먹고 빼버리면은, 아,
아, 그래서 보니까
어? 망치로 꽂았는데? 받고? 연계 들어가면서? 아, 근데 럼블궁이 좀 깔끔하게 들어가진 않았어요. 잡을 수 있나요? 잡아야 돼, 제발! 잡았죠? 라카까지? 까비. 그렇지. 제이스 지금 딜 제이스기 때문에 두 번이나 죽어버리면 사실상 지금 망했거든요?
그
아, 코어가 나왔어요. 아, 근데 럼블이 신짜오가 점멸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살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제발 살 수 있나요? W만 피하면 되는데. 어, 그렇지! 그렇지! 점멸 뺐어. 나이스. 점멸 뺐어. 나쁘지 않아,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아요, 진짜. 땅굴에 숨어있는지 전혀 몰랐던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날카롭게 잘 찔렀어. 어, 근데 승미, 승미씨 점멸 없는데 괜찮나요? 이거 라카 W 맞으면은, 아, 죽었다. 이거 갈리오가 top으로 텔포를 썼어가지고 케어하기는 힘들었던 것 같고 어쩔 수 없긴 해. 근데 이거는 이거는 한화 입장에서도 최선이었어. 예, 왜냐면 위충 싸움으로 지금 얼굴을 비추러 갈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노릴 곳이 노골적으로 bottom밖에 없었거든?
그렇죠.
왜냐면 자야가 티어가 별로 안 높아서 그래.
자야가 원래 저런 조합, 저런
예, 상성도 별로고 원래 좋은 픽이 아니긴 해.
원래 비드를 맞습니다.
어어, 아, 점멸 빠졌다. 아, 잠깐만, 좀 위험적, 위협적이긴 한데. 어, 어, 궁 너무 좋은데요? 웨이? 웨이! 레오나 일단 점멸 없긴 한데 할 거 다 했어, 레오나. 나이스 웨이! 아, 뭐야? 어, 레오나 삼 인궁 지렸는데?
케이티가 뭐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득점하는 거는 고무적인데 문제가 한화생명의 뭐라 그럴까요?
하지만 텔포 없는 제이스가 본대로 먼저 붙었고, 아, 미드가 밀리긴 했다. 아, 이거 좀 중요한데, 미드가.
아직 그 근본 자체가 흔들리진 않았어요.
어?
네.
어, 근데 이거 라칸이라, 아, 라칸이라 잡기가, 어, 좀 빨렸는데요? 레오나 이거 점멸 없는데 괜찮나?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 레오나, 레오나가, 레오나가, 아, 좀 빨려 들어갔어요. 라칸 마무리라도? 까비. 아, 레오나가 점멸이 없어가지고.
이거 케이티를 또 신경 써야 돼요.
더 싸우나? 어, 좀 위험한데? 피했고, 피했고, 잘 피했어. 약간 빨렸거든, 하나가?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시켜야 돼. 바이 역으로 다시 들어가주면서, 라칸?
근데
아, 마무리 못했어. 아, 이게 씨씨가 좀 부족한데, 케이티가? 아, 위험해, 위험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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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조금 다져지니까 더 하려다가
도망이 더 잘 돼가지고, 어, 본대 쪽? 일단 갈리오 궁 넣고, 진짜 먼저 잘랐어요?
어, 일단 녹이면
용까지 전리품으로 먹었고, 약간 좀 빨면서 싸워볼까?
용까지
아, 근데 럼블이 거리가 좀 멀어요. 그리고 궁이 다 빠져가지고.
없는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심지어 뭐 다른 친구들도 합류하는 과정이었고.
아, 근데 계속 카이사가 궁으로 진입할 수 있는 각이 좀 약간 안 나오긴 한다.
맞죠. 그래서 약간 모습 보이거든요.
아, 자야 지금 상대가 막 탱커 비중이 엄청 높지는 않아가지고 극딜 빌드로 갔거든요?
상대가 아까 궁을 썼기 때문에 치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갈리오 궁은 안 와요.
나볼이 안 가고 인피를 먼저 갔어요.
바이궁은
자야 지금 진짜 개쎄! 자야 조심해야 돼 이거. 카이사가 약간 죽을 각오로 자야한테 어어 어, 어, 아, 아, 대기라.
빼내긴 했는데
피가 너무 빠졌다 대기라. 반피인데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싸먹어 보나요?
아, 럼블 궁 위치 너무 좋아요 승기씨? 자야 일단 궁 싸게 뺐어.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빨리지 말고. 너무 세 너무 세. 아, 칼리오 죽었다. 럼블 죽었다. 안돼. 아, 카이사가 딜을 너무 못 넣고 있는데 이거. 아, 시작이 이게 카이사가 풀 빠지고 반피 빠지고 시작해가지고 안 된다. 이게 딜 차이가 너무 난다. 자야가 지금 딜이 너무 세요. 럼블 궁이 기가 막혔거든요. 사인궁. 아니, 지리게 들어갔는데 바이가 진입각이 아예 안 나와. 이거 게임이 너무 힘들어. 바이가 진입을 누구한테 해야 되지? 아, 큰일 났다. 이거 식은땀 난다. 아, 아타칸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 저항 안 될 것 같은데. 바이가 궁이 있긴 하거든? 느리긴 하다. 그래도 아지르 왔어. 이제 빨라져. 아, 올 수 있나 이거? 좀 먼데. 갈리오 궁 있긴 하거든? 아, 못 박을 것 같은데 이거? 박을 각이 안 나와요. 박았어 근데? 갈리오 궁 연계? 일단 좋아 위치는. 제발 아타칸 안돼! 빼야돼 아타칸이라도. 아타칸 몇 개 뺄 수 있나? 아, 바이 죽으면 망하는데? 바이 죽으면 안돼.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아타칸 한 명 뺐고 럼블은 주자. 럼블만 주고. 어어어 좋아요. 레오나 너무 잘 들어갔어요. 어어 아타칸 빼. 다 빼, 다 빼, 다 빼. 대기라 대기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면. 어, 제이스? 제 잠깐만. 어, 제이스 근데 얘 진짜야. 잡을 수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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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라 대기라 안돼. 지금 못 큰 카이사가 잘 큰 자야를 잡는 그림으로. 어어 어, 어, 레오나 죽으면 안돼. 어, 잠깐만요. 바이가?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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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아!
없답니다. 케이티.
아, 먼저 쳐서 이거 강제 한타 유도하는 건데 사이드에는 아지르 부르는 거거든요. 아지르 일단 왔어. 아지르 오는 시간 동안 레오나가 진입하면서. 근데 연계가 앞라인 너무 딱딱해요. 딱딱해요. 아, 안 깨져요. 카이사 잠깐 카이사 시켜야 돼요. 포커싱? 제우스를 먼저 잡고 좋은데? 근데 추가 싸움이 안 될 것 같아. 추가 싸움 안 될 것 같아. 빼야 돼. 카이사 살아야 돼. 안 돼.
너무 건재해서 너무 프리 딜이에요.
아, 따.
제대로 버프도 누르고요.
잠깐만, 미니맵, 미니맵만 봐도 지금 좀 우울해지는데? <laughs> 미니맵 상황이 지금. 아니 왜 바둑판 혼자 쓰죠? 하나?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와드가 너무 촘촘한. 아니 맵 해킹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프로그램 조사해봐야 돼. 맵이 이게.
또 붙는 거죠?
아니 케이티는 지금 눈 감고 게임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답이 없거든요.
아니 한화는 마스터이야. 눈이 여섯 개야 지금. 아니 이거 어떻게 들어가. 진입각이 아예 안 나오는. 아, 이게 스틸, 기적의 스틸이라도 바이 제발. 아, 아, 제이스가 사이드 밀어요. 빨리 뭐 결단해야 돼. 사이드 밀려요. 해야 돼, 해야 돼. 어, 근데 저 위치가 좋은데?
도냐로
자야, 자야를. 어, 승민씨, 승민씨!
그리고 바이퍼 아래서 놀고 있는데요.
팔목 보호대 없나? 팔목 보호대! 이악 물어. 아, 근데.
어디가?
아, 제이스가 다 뚫어. 어, 카이사? 독담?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사 대 오 뭐예요?
독담? 아!
그러니까요.
아! 아, 딜이 없다. 아, 못 잡는다. 아, 바이퍼.
들어갑니다.
네.
열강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사 대 오였는데.
빨리 와가지고 그냥 끝내자. 자, 이 한화생명이 그냥 전차로 그냥 아, 그렇군요.
네.
넬러까지 합니다. 웨이
제제.
세트 첫 승입니다.
바이를 열어줬을 때 그때 입장에서 안 먹을 순 없는 딜레마에 빠지게 되거든요.
괜찮아. 일 세트 주고 이 세트부터 하자. 어, 새로운 마음으로.
근데 문제는
케이티가 초반에 힘이 센 건 맞는데
그렇죠.
그거를 swap을 통해서 이제 영혼 나올 때까지 버티는 건데.
그 육 레벨이 되기 전부터 세진 않아. 어, 평타한테 맞고. 아, 점멸 빠지고 시작했다.
보다가
이거 살 수 있는 가능성 솔직히 십 퍼센트도 안 돼 보이거든요?
간다 이거.
이거?
그냥 그냥
나 미래가 보여. 이거 안배사 시한부야.
갑자기 모습을 나타내고
제발 기적이.
와, 이거 상대가 이게 와,
승민아! 승민씨! 제발! 아, 좀만 버틸 수 없나.
급한 사람이
정말 완벽한 다이브였고요.
아, 요네도 풀 빠지나요? 아, 보성이 형.
이게 솔룡은 되게 위험하거든요 원래.
어, 심지어 비에고 오 레벨입니다.
사소해, 아직.
솔룡이 위험해서
아, 잠깐만.
전멸 빠지면 너무
안 돼요. 아, 요네궁 안 맞았고.
여유 있게 backstep 한번 하다가
아,
넘어가서 이거
변명은 나와요.
안 돼. 비에고 죽으면 게임이, 아!
자, 제우스는 아끼고 있었습니다. 뒤에서
backstep.
이거 생각보다 케이티 로스터 상황 심각한 겁니다.
안배사도 와야 되나?
먹으면
그냥 두면 안 돼.
알리 요네 연계 들어간 다음에 직스 궁 던지고 한 명 정리한 다음에 어, 씨씨 연계 잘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알리가 오렙이에요. 렐은 육 렙.
렐 잡고.
렐이 혼자 어이구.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아직 안 끝났다니까?
순식간에 자른 거 좋은데요?
어? 어딜 아직 안 끝났어.
그리고 딜라이트도 육 렙이라도 좀 더 그냥 앞으로 애매하고요.
유충 두 개 먹고. 이제 시작이지? 슬로우 스타터잖아.
네.
특히 크산테도 저 정도면 이미 전성기라고 봐야 돼요.
케이티 슬로우 스타터인데 삼십 분 지나면 절대 못 이긴다고? 그러니까 십오 분에 시작한다고. 어?
바로 무력 행사 완성될 수 있습니다.
십 분 십사 분에 시작한다니까 삼십 분 전에 끝나면 되잖아.
빨리 걸어서 오고 있고, 아칼리 요네가 지금 둘 다 순간이동이 없어가지고 싸울 거면 그냥 빨리 걸어서 내려와야 되거든요.
뭐가 문제야? 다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는데.
다 모이는 듯한 느낌이다.
네.
알리스타가 물리는 거 오히려 좋아.
어, 아까 오 렙이었잖아.
아직 오렙. 아직도 오렙인데요?
오히려 좋아. 어?
그래도 이걸 버티면서 뭐 안 되나요?
아니 근데 아직도 오렙이라
너무 멀어요. 그리고 아군들이
아,
아, 끝났습니다.
와,
어, 그래도 딜라이트가 아까 당한 거 제대로 갚아준 느낌인데
어? 비디디?
제카
보성이 형 해주잖아. 어? 까비?
백값을 방금 치른 거죠, 알리스타가.
그 대신 솔룡은 안 돼.
용은
네, 솔룡은 좀 힘들긴 하거든요.
아, 이게 주문 포스트 아니? 어?
암베사가 공을 들고 있긴 합니다.
예, 피를 잡아주면
아, 까비! 근데 잡을 수 있어!
근데 이게
그렇지! 퍼펙트! 그 상태까지? 어, 잠깐만요. 어디 가죠? 아, 근데 위치가, 아, 잠깐만요. 이거 그 상태를, 어, 그 상태도 딜이 안 들어가는 것
좀 빨리 됐거든요, 한화생명이.
많이 세요. 아칼리도 좀 많이 세요.
같은 기...
그리고 넘어가서 지금
오, 오. 야야야, 제우스야, 뭐야, 이거. 아니, 아니, 그 상태 뭐지?
다운됐고요.
안에 넣어놨어요, 지금 상대방을.
살았어, 살았어. 퍼펙트 일단 살았어. 애쉬 잡아주셈.
위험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아니면, 안 되면 살아주셈!
덕담 살려.
대기라! 드리블?
바이퍼가
어, 어 테키라.
덕담도 고립돼서
덕담 폭탄이.
아, 그래, 탈출쇼!
어, 제카 테키리 갔어요.
아!
아, 더 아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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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정말 있습니다.
네.
슈퍼솔저.
삼공구
네.
아, 아, 아.
그리고 예.
아, 먼저 때려야 돼?
케이티가 먼저 액션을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합니다.
네. 아칼리 안 와! 빨리 와봐.
아칼리 제카.
근데 이거 먼저 치면은 지금 디테마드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따버릴 수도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그, 둘러싸는 위치가 좀 심상치가 않다? 어, 잠깐만.
아칼리 여러 번 아, 이러면
어, 어, 어. 직스 빠지고, 직스 빠지고.
일단 그래도 뒤로 덕담이 나오긴 했고 딜라이트를 잡긴 잡고
일단 딜라이트 먼저 잡으면 옷 갈아입고.
옷 갈아입고.
근데 일단 갈아입기 갈아입었어요.
네, 자, 덕담 일 대 일.
아, 직스, 아, 직스, 아!
이러면서 시간 보면은
아칼리 잡으면 모른다. 옷 갈아입을 수 있나?
제카를 잡으면
아, 빨리 잡아야 돼,
그래도 잘 싸우고
제카를 잡으면
빨리 잡아. 아, 잡아야 되는데 비에고가 먼저 죽었어.
그래도 지금 케이티로
아, 장막 안에, 아, 아 숨어가지고, 아, 어, 그 상태 뭐예요, 이거? 뭐, 뭐죠?
아,
아, 하나 바랍니다.
어, 어 근데
아, 근데 입구가 삼거리로 지나가는 위치가 너무
이게 알리가 궁이 없긴 하지만 들어가긴 들어가야 돼요. 이거
그렇죠.
좁아가지고,
주면 진짜 힘들거든요.
와요.
아, 그 상태가 지금
자, 일단 아직
네.
삼거리 수문장으로
다와 다와.
근데 알리가 궁이 없어요.
알, 알리가 알리는 터절
일단 이번에는 직스가 그래도 좀 딜을 넣을 수 있는 위치가 않나?
그리고 요네 궁극기가 반대로 좀 삐져나가는데요.
좋은데 이번에? 구도가?
버티고
케이티 구도 좋아요?
그리고 바이퍼 바이퍼.
리신 잡았고, 리신 먼저 잡았고.
아 근데 그 상태를 어떻게 떼낼 수가 없고 뒤에 아니 전술이 장난 아니네요.
아, 직스, 아, 직스는 일단 죽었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아, 근데 이게 시작이 좋았는데 이게, 아니 이게
네. 한화생명이 그냥 제대로 싸먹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에이스 띄울 수도 있겠는데요.
아칼리 잡!
아, 에이스. 잡아도 이게 맛있는 화살.
더 이상 희망 회로를. 괜찮아, 괜찮아. 어,
와, 바이퍼 이 악물었나요
살아!
네.
진짜?
와, 그냥 오면 섬멸하라.
지금 애쉬 쏘는 선수 진짜 예. 부르, 부르고 부르고 싸우자가 아니라 죽어도 된다는 게 얼마나 여유가 있겠습니까?
와봐, 와봐,
아타칸.
심지어 이거 탐식이 아타카 뺄 수라도 있나요?
와봐,
예.
기적의 한타가?
와봐, 와봐,
빼고 싶지? 빼.
비에고가 약간 옷 갈아입는 그림으로?
와봐,
무서워요. 소천사 빼. 안 와.
와봐!
아, 어, 근데 혹시?
야, 그냥 시원하게 들어가거든요.
와,
혹시?
아무렇게나 싸워도 돼요.
아,
잡힐,
예.
아.
예, 다들 구석이었네요.
그렇죠. 제가 리신 잡아도 돼요, 막말로 지금. 아무렇게나 해도 되기 때문에.
정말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군요.
예.
그 정도면.
근데 실제로 피넛 선수도 음파 적중률이 그렇게 높진 않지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laughs> 네. 그냥 아무렇게나 싸워도 되기 때문에.
<laughs>
네, 음파가 다가 아니거든요. 아,
예.
에,
거즈까지 커트.
예.
아, 그저 지금은 오,
그러면서 어, 치고 있나요, 그냥?
이 솔, 솔 발언하고 있습니다.
예, 대어놓고 있거든요, 지금.
네.
poking 학파여도 된다는 거죠?
예.
전멸 쫓아가서 이거 제카가 아,
아,
아, 부활해.
나 아,
데미지가 남네요.
아, 궁쿨 돌았어.
네.
저 화살은 왜 이렇게 빨리빨리 장전됩니까?
그리고 아 심지어 이거를
어?
왜요?
팔공팔,
아칼리?
방금 출근했는데
아칼리아 이거 설마?
어,
예.
애쉬만이라도.
팔공팔, 팔공팔, 팔공팔.
방금 후퇴했던
부활해!
그러면서 바로는 치고 있고.
아직도요?
차라리 자이라 간 다음에 리안드리 갔으면은.
이게,
아우!
넘어갔고요.
이게 안 맞자니 다 밀리고.
그래도 애쉬
어, 연계?
어, 그래도 애쉬가 먼저
구도가 좋은데? 이번엔?
애쉬 잡자.
플레이는 지금.
아 근데 애쉬가 쉴드가
아, 근데 분명 스킬은 엄청 잘 들어갔는.
아, 근데 아이템이 너무 많아가지고.
많은데요.
번쩍번쩍.
쉴드가 많은데요.
아니, 심지어 대지용이랑.
예, 뭐가 이렇게 많아? 번쩍번쩍 번쩍번쩍.
애쉬가 거의 그 상태인데요.
<laughs>
돼지 영혼이라 너무 딱딱해요.
어떻게 된 거예요? 해전방에서 싸워가지고
쉴드가 안 벗겨져.
일 대일도 아니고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고만 있으면
어 게임 끝내.
아! 어,
쇼!
네.
와, 더블유 반응 잘했다.
제카 한번 막 들어갔다 나왔다 현란한 backstep이었고 일단 게임 끝내보자.
제우스까지 합류합니다. 쌍둥이 하나, 상대편은 세 명이 현재 우물에가 있고요.
안배사가 그냥 들어가야죠 뭐. 근데 안배사 궁도 없는데 일단
안베사!
안배사가?
최후의 저항이라도 해봐야 되는데 와 그마저도 드리블을 해버리는 와 진짜.
빼야죠. 예. 레이더로 잡아야 돼요 제우스는. 근데 그것도 안 되고.
레이더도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면 어떨 건데?
아.
아, 넥서스 깨면서 시제 한화생명.
이제.
자, 팀의 운명을 짊어진 맹주다.